안녕하세요. 디지털노마드비디오메이커 박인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DJI osmo pocket 3랑 그리고 Insta360에서 나온 X4를 한번 같이 비교해보는 컨텐츠를 한번 제작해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여행을 하는 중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두 개 다 여행자들을 위한 카메라처럼 보였어가지고 카메라의 특징들을 좀 분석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가지고 이렇게 두 카메라를 받게 돼서 한번 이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카메라 중에서 어떤 게 더 낫다, 뭐 후지다, 약간 이런 걸 비교하기보다는 두 개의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그 점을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둘 다 여행을 하다 보면서 촬영을 할 거니까 오토로 촬영을 한다는 가정하에서 한번 둘 다 촬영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일단은 두 카메라를 어떤 색상과 그리고 노출, 오토로 찍었을 때 노출에 대한 변화가 얼마나 잘 감지를 해주는지, 그리고 또 화질에 대한 차이가 또 어떻게 있는지 이 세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해보겠어요. 그래서 먼저 저 같은 경우에 Insta360 Osmo Pocket 3를 한번 그냥 촬영을 가볍게 해봤는데 둘 다 최고 사양으로 한번 찍어봤어요. 똑같은 프레임 수, 그리고 노출 보정도 똑같이 0으로, 그리고 색감도 색 영역도 Rec 709로 맞췄었을 때 한번 비교를 해봤거든요. 보시면은 왼쪽이 DJI osmo pocket 3, 오른쪽이 Insta360 X4인데요. 둘 다 똑같이 노출 보정이 0인 상태예요. 지금요. 오토이고요. 그래서 한번 비교해서 보면은 여기서 봤었을 때 Insta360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노출이 밝게 찍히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두운 곳에 있다가 밝은 곳으로 나갔었을 때 얼마나 더 빠르게 오토로 노출을 잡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Insta360 같은 경우에 어두운 데 있다가 밝은 데로 갔었을 때 노출을 잡는 속도가 되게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카메라가 이번에 되게 좋게 나왔다고 제가 들었는데 왜 이렇게 DJI에 비해서 지금 뭔가가 이렇게 이상하지? 놓치고 있었던 게 Insta360은 360도 카메라잖아요. 그래가지고 카메라가 앞, 뒤로, 좌우, 위, 아래 다 찍히다 보니까 노출 측정에 있어서 DJI랑 다르게 측정하고 있다는 걸 제가 놓치고 있더라고요. DJI 같은 경우에는 앞면만 노출을 잡으면 됐지만 Insta360 같은 경우에 앞뒤, 좌우, 상하 다 모든 방면을 지금 노출을 잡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저 같은 경우에 아까 이 촬영한 장소가 뒤에는 어둡고 앞에는 밝잖아요. 그러니까 노출 보정을 0으로 했었을 때는 당연히 어두운 데와 밝은 데의 중간을 찾다 보니까 앞면 찍고 있는 DJI에 비해서 노출이 훨씬 더 밝게 찍히게 되겠죠. 그리고 또 어두운 데 있다가 밝은 데 갈 때에도 단면만 찍고 있는 DJI 같은 경우에는 앞에 노출만 잡으면 됐지만 Insta360 같은 경우에 뒤에가 되게 어둡잖아요. 어둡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측정을 했어야 됐기 때문에 노출 측정에 있어서 DJI랑 다르게 계산이 되고 있구나 라는 걸 제가 놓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최대한 맞춰서 비교를 해보자 해가지고 일단은 화질, 색감, 그 노출 측정하는 그 오토에 대한 속도를 좀 한번 알아보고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둘 다 단렌즈로 해서 한번 촬영을 해봤어요. 확실히 Insta360도 단렌즈 모드로 바꾸니까 바로 4K 30프레임으로 바뀌더라고요. 8K가 아니라. 그래서 그때 느꼈죠. 아, 확실히 8K가 360 카메라는 영상에 대한 사이즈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촬영하는 단면만 찍고 있는 우리가 촬영하는 카메라보다 훨씬 더 넓은 면적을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8K였구나 라는 걸 제가 이제 그때 느꼈었고, 단렌즈 단면만 찍는 인스타360도 단렌즈 촬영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동일하게 4K 설정까지 되더라고요. 8K 30프레임이 아니라. 그래서 둘 다 똑같이 4K 30프레임 노출 보정 0, Rec 709로 같이 촬영한 이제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보시면은 왼쪽이 DJI, 오른쪽이 인스타인데 확실히 인스타가 화각이 훨씬 넓죠. 훨씬 넓고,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 어두운 데 있다 밝은 데로 가기 때문에 노출 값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오토로 했었을 때 그 노출을 잘 잡아주는 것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영상에 큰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여기서 이제 한번 화질을 한번 비교해 보기 위해서 제가 한 3배를 확대해서 봤거든요. 3배를 확대해서 보니까 약간 이런 느낌의 차이가 있었어요. 동일하게 사이즈를 키웠는데 당연히 뭐 Insta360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광각의 카메라잖아요, DJI보다. 그래서 그런지 이 야자수 나무를 봤었을 때 훨씬 더 Insta360 같은 게 더 멀리 있었었고요. 그리고 색감에 있어서도 DJI가 좀 더 이 파란빛이 더 짙게, 명도가 더 낮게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솔직히 둘 다 3배 하니까 화질이 뭐가 더 낫다 나쁘다라고 하긴 그렇고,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름에 있어서 좀 보면은 이게 이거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이거인 것 같거든요. 근데 두 개 구름 비교했었을 때도 뭐 살짝 DJI가 좀 더 부드러워 보이는 모습이 보이는데, 자, 여기서 봤었을 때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인스타360이 조금 더 깨져 보이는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네, 보시면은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동일하게 이번에도 단렌즈 촬영을 했고요. 보면은 바다 색깔이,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D-Log 촬영이 아니라 그냥 촬영을 한 거예요. 그냥 촬영했는데 Rec 709로 했는데 두 카메라가 인식하는 바다의 색깔이 달라요. 보면은 Insta360 같은 경우에 좀 더 이제 초록 색깔이 좀 더 짙고, 우리 오즈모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동일하게 화이트 밸런스도 둘 다 오토로 놓고 촬영을 했거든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둘이 인식하는 바다의 색깔 차이가 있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날 바다 색깔은 인스타360이 맞기는 맞아요. 이날 색깔이 조금 더 초록빛에 가까웠거든요. 이번에는 둘 다 한번 제가 색 작업을 한다고 했었을 때 DJI 같은 경우에는 D-Log 촬영이 가능을 했었고요. Insta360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인스타 로그가 있는 게 아니라 플랫으로 설정을 한 다음에 색 작업을 하면 된다고 해가지고 한번 촬영을 해봤어요. 이렇게요.
둘 다 오른쪽은 플랫, 색을 조금 뺀 플랫하게 촬영한 Insta360이고 왼쪽은 DJI입니다. D-Log를 촬영했어요. 동일하게 4K 30프레임 노출 보정도 0으로 동일하게 했고요. 여기서 제가 이제 색 작업을 좀 넣어봤어요. 색을 넣었는데 둘 다 동일한 보정값으로 넣었거든요. 인스타360이 조금 더 색이 더 짙게 들어가는 면이 있더라고요. 인스타360이요. 보시면은 동일한 LUT을 사용했고요. 동일하게 지금 보정을 한 거예요. 물론 이제 나중에 보정을 하실 때에는 각 상황에 맞게끔 보정을 하셔야겠지만 그냥 두 카메라의 비교를 위해서 동일한 값을 지금 대입해 본 거예요. 인스타360이 saturation이 좀 더 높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3배로 확대해 봤거든요. 3배로 확대했었을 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인스타360이 DJI에 비해서는 좀 더 부분 대비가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DJI 같은 경우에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고 Insta360 같은 경우에는 끝에 이런 피사체들의 주변 라인들을 보면은 좀 더 선명하게 떨어지는 게 있잖아요. 이게 부분 대비가 좀 더 높다라고 저는 그냥 표현을 하고 싶은데 인스타360이 좀 더 그게 높은 것 같다. 렌즈로 촬영을 했고 둘 다 4K 30프레임에 노출 보정 0에 이번에는 D-Log로 촬영을 했습니다. D-Log로 촬영해서 이번에 LUT을 좀 넣었어요. LUT을 넣으니까 좀 바다 색감이 아까랑은 좀 달라졌죠. 그리고 이것을 제가 한번 세배 확대하니까 확대를 해놓고 봤었을 때는 DJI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인스타360이 또 그것도 감안해서 봐줘야 돼요. 더 넓게 광각이잖아요. 그래서 더 멀리서 찍힌다, 더 멀리 있는 것처럼 찍힌단 말이죠. DJI 오즈모 포켓이 인스타360보다는 좀 더 화각이 좀 더 좁아요. 좀 더 가깝게 찍힌단 말인 거죠. 봤었을 때에도 글씨를 비교해서 보면은 둘이 동일하게 촬영했고 동일한 조건, 둘 다 동일하게 오토 오토로 촬영을 했고 D-Log, flat, 똑같은 LUT 동일하게 적용을 했고요. 했는데 3배를 했었을 때 글씨가 DJI가 더 선명하게 보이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자, 근데 좀 결론을 내리기 전에 좀 제가 이번 영상을 제작하면서 느낀 점이 하나 있었어요. 두 카메라를 비교하는 것 자체가 크게 무의미하다라는 걸 좀 느꼈었어요. 360 카메라랑 일반적인 그냥 짐벌 카메라랑 두 카메라의 장르 자체가 달라요. Insta360 X4를 가지고 짐벌 카메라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근데 사실 짐벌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360도라는 기술을 활용하기 때문에 기술로 짐벌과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고, 짐벌 카메라인 DJI 오즈모 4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냥 짐벌 카메라인 거예요. 우리가 흔히 카메라에 짐벌 얹혀서 쓰는 거를 되게 축소, 포켓용으로 만든 거고요. 그러니까 두 카메라가 애시당초에 동일한 카메라가 아닌 거라는 거죠. 아닌 거에서 지금 동일하게 동일한 조건을 주고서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시작부터가 저는 좀 맞지가 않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360은 360도 카메라에 맞게끔 사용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제가 360 카메라를 좀 사용을 해보니까 진짜 재밌는 컷들을 많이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평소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단면만 바라보는 카메라를 가지고서 촬영을 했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360 카메라를 또 활용하니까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지더라고요. 제가 상상 속으로만 연출하고 싶었던 그런 컷들이 정말 이 작은 카메라 하나로 쉽게 연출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보시면은 이런 식의 hyperlapse라든지, 근데 그런 영상을 솔직히 미러리스 같은 경우에는 한 컷 한 컷 한 컷 찍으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냈다면은 이 카메라는 360도로 촬영이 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정말 손쉽게 촬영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360도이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로테이션이나 무빙을 제 마음대로 정말 줄 수 있는 무빙에 대한 자율도가 엄청 높아져요. 카메라에 존재하는 화질과 색감 정도는 충분히 제가 원하는 연출을 하는 데엔 큰 무리가 없더라고요. 이런 영상을 볼 때 막 화질을 막 그렇게 크게 따진다거나 아니면은 색감의 표현에 있어서도 꽤 자유도가 나름 높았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되게 편하게 촬영을 할 수가 있었게 된 거죠. 아무튼 오늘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보면서 360 카메라에 대한 좀 더 이제 장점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었는데, 이러한 장점들을 봤었을 때 DJI 오즈모 포켓 4도 되게 좋은 카메라이지만 인스타360만의 그런 장점들을 살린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만의 재미난 영상을 만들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영상들이 바로 인스타 X4만의 되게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좀 더 인스타360 4를 활용한 영상, 이런 좀 되게 재미난 영상들을 많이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카메라를 좀 더 추천을 드리고 싶고, 두 카메라만의 서로에 대한 장점과 단점이 있으니까 그거를 잘 비교해 가면서 카메라를 구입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컨텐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